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제2장 진공중의 정전기 두 번째 파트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요, 우리 교재 2-4절의 전위와 전위 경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전위와 전위 경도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는요, 회로이론에 대한 회로이론의 해석을 보셔야지만 쉽게 해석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회로이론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게 전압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전압이요. 자, 전압을 우리가 영어로 voltage 라고 불러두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저희 전기 쪽에서는요, 포텐셜이라는 기호를 더 많이 써주고 있어요. 예. 포텐셜이요. 다시 말해 포텐셜은 잠재되어 있다 이런 얘기죠. 어떠한 두 도체 사이의 전압이라는 에너지가 눈에 보이진 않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잠재되어 있다라는 개념으로 포텐셜이라고 많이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나가게 되면 많은 전기용 장비가 있는데요. 전기 장비에서 우리가 P단자다 라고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전압단자들을 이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전압 해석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물을 가지고 바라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의 물통 사이에 물을 채우는데요. 한 개 물통에는 물을 많이 채우고 두 번째 물통에는 물을 낮게 채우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물통 사이에다가 물이 흘러갈 수 있는 길, 수로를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두 물 사이에서는 이거만큼의 수위차가 발생하겠죠? 자, 우리가 상대적으로 물이 높으면 고수위라고 말해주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물이 낮으면 저수위고요. 그리고 두 물통 사이의 물 높이 차를 수위차라고 얘기하죠. 물론 이런 수위차를 수압이라고 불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물이라는 것은요, 높은 수위에서 낮은 수위로 물이 이렇게 흘러가지겠죠. 그럼 이걸 우리 뭐라고 하겠습니까? 길로, 흐를 류자를 써서 수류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물은 어디까지 흘러가지냐면 물 높이가 일정해지는 같을 등자에 등수위가 될 때까지 물이 연속적으로 흘러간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우리가 이제 전압에 대한 개념을 잡기 위해서는요, 이러한 물통에서 이 물만 전기자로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대신에 물을 담을 수 있으면 물통이라고 하지만 전기적 에너지를 담을 수 있는, 다시 말해 저장할 수 있는 그릇을 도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도체 1과 도체 2를 이렇게 표현해 두시고요. 그리고 1번 도체는 상대적으로 전위가 매우 높습니다. 다시 말해 고전위 상태가 되고요. 얘는 저전위 상태가 되겠네요. 그리고 두 도체 사이에 뭘 연결합니까? 그 전선이나 케이블과 같은 전로를 연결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 도체 사이에는 이거만큼의 전위차가 발생합니다. 이 전위차를 우리는 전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전압이라는 거는 한 개 도체에서 파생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반드시 두 개 도체 사이에서만 전압이라는 개념을 찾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도체가 전압이 발생하게 되면 전로를 통해서 뭐가 흘러가는 거예요? 전류가 흘러가게 되는 거죠. 당연히 등전위가 될 때까지 흘러가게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말한다면 등전위 상태일 때는 전류의 흐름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건 그러면 현재 이 그림을 심플하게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러한 전로가 있습니다. 이 전로에서 한 개의 A점과 B점을 잡아주고요. 이때 A점에다가 1쿨롱이라는 시험 전하를 두도록 하겠습니다.